오늘도 <laughs> 찬스! 눈물 난다. 돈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2022년 잘 산템 제가 뽑았잖아요. 근데 우리 찬떡이 분 중에 한 분이 폭망템도 알려달라고 해서 생각해보니까 그래, 어떻게 다 좋은 것만 샀겠어. 실패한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폭망템까지는 아닌데 내가 사고 아, 이 돈에 조금 다른 거 살걸 후회템 정도를 뽑아봤어요. 내가 왜 쇼핑을 잘하겠어요. 사고 후회하고 눈물 흘리고 카드값 메워보고 다 해봤지. 오늘도 찬스가 사고 후회했던 후회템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쇼호스트는 손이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핸드크림을 제가 진짜 많이 사서 쓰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잘 산 템에 로이비 핸드크림 좋다고 추천했어요. 그러니까 제 취향은 조금 산뜻한 핸드크림 좋아하는데 정반대야. 불리 포마드 콩크레트 핸드크림 아시죠? 그 되게 유명해요. 사실 선물도 많이 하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와, 난 손을 식용유를 담갔다가 뺀 줄 알았잖아. 다 떨어뜨려. 너무 기름져가지고 아, 나는 진짜 후회했어요. 연고같이 딱 이렇게 따는 거 있잖아. 그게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그거부터 응? 했던 것 같고, 이런 데는 괜찮아. 손톱 거스러미까지 내가 100번 양보할 수 있는데 손바닥, 휴대폰 지문 다 남아. 나 또 라다라다 프라다 샀잖아. 금융치료 받았잖아. 미치겠는 거예요. 그 돈 주고 다른 거 사야겠다. 근데 진짜 초악건성인 분들은 좋아할 수 있어. 근데 저는 진짜 제 스타일 아니에요. 불리 핸드크림. 친구한테 싹 뒤밀어 봤지. 걔는 또 못 모르고 쓰더라고. 버릴 수 없잖아. 친한 지인한테 불리야. 불리 또 브랜드 좋으니까요. 불리 바디오일 이런 거 좋거든. 핸드크림은 어우 죄송해요. 저는 후회했어요. 두 번째 후회템, 아틀리에코롱 바디워시. 전 깔끔한 남자예요. 바디워시 중요해요. 저는 샴푸나 바디워시를 몇 개 쭉 따서 쓰는데 아틀리에 코롱은 제가 예전에도 기자 때도 런칭했던 브랜드고 너무 유명한 향수 퍼퓸 브랜드인데 향수 브랜드의 바디워시는 너무 써보고 싶지 않아? 향이 너무 좋으니까. 근데 아틀리에 코롱도 향은 좋아. 샤워 젤 타입인데 건조해. 귀찮은 날은 바디로션까지 바르기 싫은 날은 바디워시만 써도 촉촉 그냥 moisture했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다른 향수 브랜드의 촉촉한데 향 좋은 걸 이 돈이면 사겠다. 끝까지 썼어요. 울며 불며 아틀리에코롱 남 주지 못하겠더라고. 요게 찍어 바르는 거 좋아하잖아요. before after 명확하잖아. 한때는 이제 쿠션 팩트가 너무 지겨워서 톤업 크림에 한때 또 약간 열광적으로 빠져있을 때가 있었는데 에스쁘아 시카톤업 선크림인데 나 이거 바르고 나갔다가 사람들이 어 깜짝이야, 엘베에서 문 열리니까 으악! 이랬잖아 나한테. 진짜 얼굴 너무 하얘가지고 달걀빛이지. 그리고 조금 각질 부각도 있어. 그래서 기초를 되게 잘해야 되는데 사실 그 톤업 크림의 장점이 되게 보습도 챙겨주면서 톤도 예쁘게 맑게 반톤 정도인데 한 7톤 정도가 <laughs> 올라갔어. 코를 지우고 싶나? 양을 조금 발라도 동동 뜨니까 그거 바르고 밤에 나가봐. 길바닥에 그 하얀 선 있지? 근데 얼굴이. 그거 이후로 제가 톤업 크림을 안 쓰게 됐어요.
에스쁘아는 쿠션 좋아요. 에스쁘아 사랑해요. 다음 후회템 누구? 록시땅. 나 진짜 사랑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 립밤 알죠? 이거 너무 유명해요. 울트라 리치 립밤? 근데 이름이 틀려먹었어. 이게 14,000원이에요. 이제 백화점 사면. 아, 이 돈 주고 더 리치하고 좋은 저렴이 브랜드 살래. 아, 나쁘지 않아. 근데 울트라 리치 아니야. 근데 립밤 들고 다니면서 바르잖아요. 좀 추운 데 있으면 이게 좀 이렇게 매트해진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고 여러 번 발라야 돼. 이건 울트라 리치 립밤 아니고 그냥 little unrich. Little unrich. 록시땅 사랑합니다. 록시땅도 다른 제품 좋은 거 많아요. 근데 또 추천할 게 있어. 근데 마지막 헤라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 이거 요즘에 나름 되게 핫해요. 그리고 블랙 쿠션을 잇는 쿠션으로 지금 많이 유명해요. 좋아. 근데 내가 블랙 쿠션에 너무 적응을 했나? 이것도 이름이 문제야. radiant 빛 아니야, 빛? 글로우도 반짝반짝거리는 거? 근데 했을 때 피부 표현이 좋게 말하면 세미 매트예요. 그러니까는 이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입자가 고와서 되게 속에서 뿜어나오는 광이라고 표현하신 분도 계신데 곰곰이 생각하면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저는 좀 광빨라는, 소위 이제 광이 있는 쿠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개취? 나는 그래서 헤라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을 되게 기대하고 샀는데 난 너무 건조해. 광이 이게 샤랄라 이렇게 나을 줄 알았어. 근데 그렇지가 않아서 아, 돈 아깝다. 아마 이거 분명히 한겨울엔 좀 못 쓸걸요? 기초를 되게 두껍게 하지 않는 이상? 아, 저는 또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쿠션 욕심이 있어서 궁금해 사봤는데 나는 또 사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그래, 경험이야. 삶은 경험이니까 실패도 해봐야 돼. 요런 <laughs> 마음에서 이렇게 해서 모아놓은 돈이 없나 봐. 하지만 저는 이렇게 후회도 해보고 성공도 해봐서 여러분께, 찬떡이 분들께 좋은 상품만 제가 다 엄선해서 뽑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도 찬스가 먼저 그 길을 걸을게요. 쇼핑 성공만 하세요. 우리 찬떡이 분들은. 그럼 뭐 해야 돼? 구독을 해야죠. 구독. 조만간 제가 이제 우리 오늘도 찬스에서 유튜브 라이브 할 거예요. 이제 시작이야. 댓글에 나도 궁금해요. 우리 찬떡이 분들도 분명히 꼭 뭐 뷰티 아이템이 아니어도 화장품이 아니어도 살면서 후회템들이 반드시 몇 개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서로 공유하자. 중요하지 않아? 내가 좀 사고 후회한 거. 물론 저마다의 다 개인차 있음. 저도 댓글 다 보니까 너무 서로 도움될 것 같아요. 오케이? 후회 따윈 없어. 알았죠 여러분? 늘 즐겁게 성공만 부르는 아이템으로 오늘도 찬스와 끝까지 함께 해줄 거죠? 그럼 나 이만 간다. 자, 조만간 우리 라이브 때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찬스!